오! <gasps> 아, 뭐 어쩔 수 없다. 뭐 요새는 또 짜게 먹는 게 또 유행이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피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이기 피자는 도우부터 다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밀가루, 물, 소금, 이스트. 밀가루 구매하고 그 다음에 물 2.4리터. 에라이 모르겠다. 몇 리터지? 2.3? 1리터 더 부어야겠네? 물이 안 받아집니다. 여기 이제 밀가루랑 물이랑 다 부으면 됩니다. 됐다. 물 2리터 모자라네? 이렇게 하면 3리터잖아. 그냥 저 정도로만 할게요. 그냥 어쩔 수 없다. 소금 125g. 오! <gasps> 아, 뭐 어쩔 수 없다. 뭐 요새는 또 짜게 먹는 게 또 유행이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넣고 이제 이거 돌리면 됩니다. 어? 아, 다 날라갔다. 아, 물 망했다. 아, 이번엔 물이 너무 많이 부었어. 어쩔 수 없다. 또 요새는 물이 많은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됐다. 소금은 이제 나이스하게 딱 맞게 넣었습니다. 자, 이거를 뚜껑을 덮고, 자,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반죽이 여기서 나옵니다.
<laughs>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반죽은 다 만들었고, 마리나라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하나에 100g이니까 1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6 됐고, 이게 이제 소스 만드는 겁니다. 여기 이제 토마토를 다 넣어주고, 딱 맞췄죠? 소금 35g 딱 맞게 넣고, 그 다음에 말린 오레가노, 그 다음에 바질 30g 하나만 넣으면 되겠다. 마늘 20g, 25g. 어쩔 수 없다. 이거, 오! 헉! 어떡해, 마늘 50g 들어갔다. 어쩔 수 없다. 요새는 또 이렇게 건강한 식품이라 해가지고 마늘을 또 이렇게 많이 넣어서 먹습니다. 마리나라 소스가 만들어졌습니다. 파마산 치즈, 프로슈토 크루도 여기 넣고 발라주세요. 맛있겠다. 이거를 이제 여기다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지금 음식을 주문하신 지 18분이 지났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마리나라 소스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듬뿍듬뿍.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 가루를 32g. 딱 됐다. 이렇게 둥글게 해줘야 잘랐을 때 너도 나도 하나씩 먹을 수 있겠죠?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만들었고, 여기 화덕 피자에 불이 피워야 됩니다. 여기 게이지가 초록색이 될 때까지 장작을 넣어줍시다. 넣어줘야 이게 불이 활활 타더라고요. 됐다. 지금 바로 이제 피자를 구워주러 갑니다.
이제 다 됐다. 이제 피자 꺼내 준비하고 탁! 나이스. 피자 맛있게 됐죠? 피자 완성. 아, 띠요. 잘 만들었죠? 내주면 됩니다. 총 22분 걸렸습니다. 어? 별이 왜 없어요? 또 똑같은 거 있는데? 소스는 왜? 새로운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푸글리제. 똑같이 마리나라 소스에 모짜렐라랑 양파, 올리브 이렇게 올라가네요. 아, 도우도 잘못됐네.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다 버려야겠다. 소스랑 도우랑 다시 만들게요. 소스도 맛있게 만들었는데. 아, 야, 이거 색깔부터 다르네. 이렇게 마리나라 소스가 뜨네요. 오, <laughs> 이번에는 모짜렐라 치즈를 마지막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됐다. 우와, 맛있게 됐다. 근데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화산 모양으로 됐지? 올리브가 너무 징그러운데 바퀴벌레처럼 튀어나와있다. 치즈도 골고루 뿌렸는데 한쪽에만 치우쳐져 있고. 아니야, 이거 손님 이거 맛있게 드실지도 몰라. 자, 맛있게 드세요. 오, 맛있게 됐대. 오, 치즈도 잘 녹았고. 시간은 좀 10분 이내에 주문을 못했지만 재료도 나이스하게 들어갔습니다. 피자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 이제 여기서 장사 접을게요. 안녕히 계세요.